예술단 봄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이어받아 인간의 존엄과 노동의 존엄을 지키기 위해 함께 노래로 연대하고 투쟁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저희가 다음 달 7월 6일부터 13일까지 독일 베를린과 튀빙겐에서 평화와 인권의 길 위에서라는 제목으로 합창 공연을 벌이고, 그리고 또 독일 베를린의 소녀상을 지키기 위한 연대 공연에 나섭니다. 이 평화와 인권의 길 위에서 이 공연은 대한민국의 인권과 민주주의 향상을 위해 만들어진 그리고 불린 노래들을 저희가 독일 분들에게 소개하고, 네, 그리고 그러면서 저희가 한반도의 이 긴장 상태, 대결 상태, 그리고 팔레스타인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학살 전쟁에 대해서 당장 중지하라는 그런 뜻으로 평화를 노래하는 그런 자리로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든 노래가 착한 전쟁은 없다라는 제목의 노래로 조금 아까 저희가 제창용 악보를 나눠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먼저 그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저희가 이 노래를 만들면서 한반도의 긴장과 대결 상태, 그리고 또 이스라엘에서 벌어지고 있는 죽어가는 아이들의 그런 모습과 아픔, 상처를 생각하면서 만든 노래입니다. 침략자들의 위선과 그리고 그들의 욕심, 오만함을 비판하는 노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착한 전쟁은 없다 부르겠습니다.
사람답게 살고 싶어 사랑하면서 사람답게 사람답게 살고 사람답게 살고 싶어.
평화의